안녕하세요, 지유쌤입니다. 오늘은 저희 바코 염색약을 사용해서 오늘 레드 염색 해볼 건데요. 저희 레시피는 6.66이랑 레드를 2:1로 섞어서 42% 1:2로 진행될 거고요. 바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머리를 헹구고 나왔고요. 저희 이렇게 카라 에센스 바르고 머리를 말려볼게요. 카라 에센스로 진행해볼게요. 레드 컬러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요. 이렇게 보시면 좀 어두운 가을에 어울리는 레드 컬러로 만들어드렸고, 이렇게 안쪽에서 보면은 좀 쿨 레드한 느낌, 브라운된 느낌이 섞여 보일 거고요. 야외에서 보면 좀 더 쨍한 레드 컬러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머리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드릴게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